집에서 천연 효모빵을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일단 건포도로 효모를 만든다.
건포도. 네, 네, 네.
그 다음에는요?
아, 제가 효모 얘기하면서 조금 빼먹은 게 있는데요. 이, 이게 이제 완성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가장 그 일반 사람들이 의문을 갖는 게 이대로 보관하면 안 되나요? 거든요. 근데 이, 이걸 이대로 보관을 하면 결국은 이게 효모종이라는 엑기스인데, 엑기스는 그대로 놔두면 결국은 그냥 물이에요. 이거는 천연 효모, 효모라고 부르진 않아요. 천연 효모는 어디서부터 천연 효모냐면 이 물에다가 밀가루를 섞은 상태를 효모라고 불러요.
아, 예, 예.
그러니까
그러면 결국 빵이라는 건 뭐예요? 빵이라는 거는 밀가루를 효모가 섞으면 배설물.
먹고 난 배설물이죠.
아, 그게 빵이에요. 저희는 밀가루를 먹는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아니군요.
그렇죠. 저희는 그냥 밀가루 반죽을 해서 그걸 수제비 떠서 먹거나 칼국수 먹잖아요. 근데 그거는 그냥 밀가루예요. 그러니까 밀가루 반죽인 거예요.
아, 표현이 괜찮네요. 네네, 알겠습니다.
네, 근데 얘들은 살아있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살아있는 친구들을 여기다 넣어줌으로써 얘네가 살아나는 거예요.
음,
이 친구들이 항상 변해요. 변화무쌍해요. 살아있으니까 항상, 항상 변화가 있으니까 이 친구를 관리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빵 맛이 좌우가 되는 거예요.
음, 빵, 다음.
반죽을 한번 해볼까요?
네네, 그러시죠.
네. 그러니까 삼백 그램 밀가루를 빵을 만들 때 백팔 그램의 효모를 넣어요.
음, 해서,
그래서 지금 백팔 그램의 효모를 넣고 물이 육십 퍼센트인데 요거는 이제 백팔십 그램.
네, 네.
네.
백팔 그램의 효모, 그 다음에 백팔십 그램의 물.
네. 효모를 물에다 풀어줘야 돼요.
음,
이제 여기다가 유기농 강력분을 삼백 그램을 넣을 거예요. 수 있으면 하나하나 이렇게 많이 만져주라고 해요.
음,
그리고 이제 그 이유가 이스트보다 천연효모는 조금 힘이 좀 딸려요. 종류는, 균의 종류는 많아서 훨씬 풍부한데 빵을 이렇게 빵처럼 만드는 힘은 좀 약한 것 같아요.
음.
아까 설명했다시피 밀가루가 효모를 만나서 반죽이 된 거예요.
효모가 밀가루를 먹는 시간
먹는 시간을 기다려줘야 돼요. 그거를 저는 한 최소 열 시간?
열 시간.
음, 열 시간부터 한 좋죠.
오래 두면 오래 둘수록 좋은가요? 그것도 시간이
좋은데 이제 한 이십, 이십 시간 이후부터는 이 친구들이 슬슬 시-, 예, 게을러지면서 이제 신맛도 나고 쓴맛도 나고 빵 맛이 안 좋아지죠.
게을리. 아,
대신 소화는 훨씬 잘 되죠.
이스트는 더 빨리.
이스트를 쓰면 삼십 분이면은 빵 반죽이 돼요.
아하, 교육받은 친구들이라.
근데 그게 이제 이스, 그렇죠. 걔네들은 완전 엘리트들이에요. 걔네들은 이 밀가루를 빵 반죽처럼 보이게 하는 능력자들만 싹 모아가지고 상품화 시킨 친구들이니까, 저는 밀가루를 효모하고 만나게 해서 얘가 이제부터 열여섯 시간 동안 잘 이거를 먹고 빵 반죽을 만들어 줄 때까지, 네, 그렇게 요를, 얘를 이제 랩으로 싸서 또는 비닐에 넣고 냉장고에다 넣어놔요.
음, 맛있게 먹어라 밀가루. 아,
그러면 이제 이 친구가 그 안에서 계속,
보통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 열 시간 정도? 열 시간 정도를 이렇게 반죽을 해서 랩으로 싸서 냉장고에 일단 넣으시면 됩니다. 그렇죠?
네, 너무 간단하죠.
네.
여기까지는.
예.